센보, 센보, 센보.
아, 화스 유튜브 분들.
아, 센보, 센보. 아, 아무도 안 해주네.
전판분들이네.
아, 진짜. 저 못 봐요, 센터.
아, 뭐야? 에방, 에방, 에방.
어, 좋겠다. 마필. 야, 유인나 있다.
아니, 저 센터 부팅 좀요, 아무나. 하나 다운. 하나 B방 패스 하나.
희망이 진짜.
나이스.
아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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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안 보여요, B방. 아, 센터, 센터. 아, 폭 맞았어.
아, 뭐야? 팀이야?
뒷길, 뒷길.
아니야, 아니야. B방, B방, B방. B방 하나. 나 저긴 줄 알았어, 씨발.
저 센터 부팅. 어, 나이스.
나이스.
부팅 해봐요, 부팅 아무나. 아무도 안 해줘?
다 도망갔어.
오케이, 오케이.
A, A 삼각대. A 삼각대. 나이스.
저 바로 센보 좀요.
먹어봐.
냄새 못하다.
아, 너무 늦었다. 아.
죄송. 어, 씨발, 뭐야. 어떤 씨발년이야.
센터 한 대.
어, 왔어. 어, 왔어, 왔어.
예, 저희 센터 안 보는 중.
아, 씨발.
간다, 간다. 삐쇼, 삐쇼, 둘. 삐쇼, 삐쇼. 나이스, 하나 더, 하나 더.
어, 나이스. 할만해, 할만해.
A site. A site.
저 바로 해주세요. 쌤보 바로 해줘야 돼요.
B 보고 있어요?
네. 아, 우리, 피쇼 보는 중.
오케이. 센터 하나 짤.
아, 예, 대문까지 들어왔었네. 라스트 몰라요? 조심.
아직 할만해. 얘 아까 B방 있었던 애 같은데? 잠수래요, 잠수. 잠수, 잠수.
불안 것 같은데?
어, 진짜 점수네.
저
저 바로 해주세요.
아, 아파, 씨발.
삐롱 하나.
아, 이번 판 이기면 개이득인데.
아, 반샷! 버블 반샷, 버블 반샷.
있는데?
나이스.
그죠, 클만이야.
삐롱 하나 있어요.
오케이. 삐롱 갈게요.
삐롱, 라플인 것 같던데.
삐 안 보여요. 다운.
나이스. 이 대 오, 이 대 오. 어, 있다.
저 센보 해봐요, 센보, 센보.
잠깐만, 있어. 라필.
오케이, 오케이. A 안 보여요.
어, B방클.
B방 클. 오, 기지, 기지, 적기지, 적기지. 적기지 둘, 적기지 둘, 씨발.
아, 죽었다.
와.
새끼들. 어디, 어디.
나이스.
예, 적기지 쓰나, 적기지. 적기지 쓰나.
오케이, 오케이. 어차피 이십 초인데.
뒷길이었어, 뒷길.
예.
어디 갔지? 나이스.
깰꽁.
저 부킹 좀요, 부킹.
적군은 멘탈이 매우 약합니다. 서든어택.
에브, 에브. 같이 지르실 분? 에이. 아, 뭐야. 양보를 안 하네. 어, 오량명 돌았다.
오래 한번 질러줘야 돼, 이거. 어우, 씨발.
하나 다운.
네이스.
필, 필. 다운. 어디, 어디야?
에서, 에서, 에서.
나 대문 보는 중, 대문.
설, 설, 설! 바로 설!
예, 설거도 돼요, 설.
바로 설, 바로 설.
저 대문 보는 중.
보는 중, 보는 중.
나이스. 예, 돌, 돌 수도 있겠다.
오케이.
예, 돌, 돌 넣는 것 같은데.
오케이.
다운.
나이스. 아, 깔끔. 아주, 아주 좋아. 그죠? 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 승리?
손이 안 바뀌었는데.
와, 씨, 씨. 샷건 너무 아픈데? 저 필이에요. 샷건 맞아서.
삼각대.
어디에요?
아, 쓰레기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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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통.
필, 필, 필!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 있어요. 오른쪽. 어? <laughs> 아, 필인데, 까비.
어? 아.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
이 질러보면 답 나오겠지.
형 이쪽 와봐요, 센터 쪽.
바로 가야지.
형 센터 와봐요, 센터. 올라가봐요, 올라가봐요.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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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뭐야.
아니, 비 같이 지르자니까.
아니, 그쪽으로 주면 안 되죠. 센터로 뚫어야 돼요.
아, 괜찮아요. 두 명밖에 없는데.
아, 샷건 진짜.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
그러니까 아주 좋았는데. 그죠?
센터 사운드 많이 난다.
어, 없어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나이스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센터, 센터, 온다, 온다. 삐쇼, 삐쇼. 삐쇼 하나. 가면 안 돼요, 스나예요.
노드, 노드. 노드.
삐쇼 개피. 나이스.
나이스, 스나. 나이스, 스나.
나 아까 센터였는데.
어, 나이스.
삐롱.
수고요.
아, 맛.